안녕하세요. 아, 유미 씨. 나 nước cam, một ly, mang về. 예. 오, 좀, <laughs> 오렌지 주스 하나만 주세요. 유미 씨, hôm qua 어제 한국 사람 왔다 갔어요?
예.
한국 두 명. 그러면 한국 사람 요즘 자주 와요? 많이 <laughs> 이제 한국말 할 줄 아는 것 같아.
<laughs> 예.
예, 한국 사람 new new? 아직 응어이 한국? 못 쭉? 못 쭉. 아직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진 않네. 이게 hai ling? Hai lăm. 응.
Hai, 30. 삼촌 사면 30.
뭐 얼마라고?
30.
3만 동?
네.
야, 25,000원 동인데 왜 내가 사면 3만 동이야?
삼촌 VIP 손님.
아, VIP 손님 원래 할인 아니야? 더 내는 거야? 우리 저희 사무실 좀 갔다 올게요. Hẹn gặp lại. 하리 씨, 우리도 사무실 빨리 구해야 되지 않을까?
네.
빨리 구해야 되겠죠?
네, 맞아요.
맨날 여기 무영글로벌 사무실만 이용하고 있으니까.
Nhưng mà nhiều vậy?
희씨, 아침 먹어요? 아까 전화해보니까 오렌지 주스 먹고 싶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예. 하리 씨, 갈까요? 이따가 또 올게요, 형님. 예. 우리 이제 유미 씨 카페 가요?
아, 여기 열었네요.
어디, 어디, 어디?
그 쌀국수.
쌀국수? 여기, 지금 여기 이사하는 건가?
네. 아, 이사하고.
이사하고 여기 쌀국수 문 열었고. 응. 진짜
Ăn bún bò. Bún bò.
분보 밥 먹고 갈까 그러면?
네. 네.
와, 좋다. 오늘 아침도 안 먹고 지금 배드민턴 치고 왔는데.
네.
오케이. 응. Bye bye. Hẹn gặp lại. Tạm biệt. <laughs> 그럼 우리 아줌마 그러면 여기 제일 맛있는 게 뭐예요?
Ở đây mà Huế à, từ Huế. Huế, Huế. Bún bò.
분보회. 우리 후에 가면 먹는 거 먹자. 오케이. 어. 우와, 이거 먹는 거야?
야.
대박이다.
와.
우와.
Bao nhiêu một tô ạ? 100.000. 아, 이거 특별 하면 35,000동.
응.
보통은 25,000동.
25,000동. Special. Đặc biệt은 35,000동. 난 35,000동. Đặc biệt.
저는 저는 보통.
와, 이거 뭐야? 아, 이게 쌀국수 면이랑 똑같고. 아, 우선, 아, special은.
Dạ.
이게 bình thường, 이게 special.
Dạ.
아, 양이 먼저 다르네. 500원 차이인데. 우와, 이건 뭐야?
소.
소고기.
Dạ.
Bò.
Dạ.
Bò.
Bò.
우와, 이건 뭐야? 선지, 선지.
선지, 비.
피, 그래. 소피. 와, 너 진짜 하리 씨는 모르는 게 뭐야? 왜 이렇게 잘 알아? 아, 이거 금방 물에 살짝 넣었다 뺐더니 이렇게 되네. 완전 샤브샤브처럼.
예, 네.
멋있다.
맛있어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À, cái này là chả cua là kê kê căng này xong xoay ra.
Chả cua Huế.
와, 이거 내 거?
Dạ.
아, đặc biệt 35,000동.
Đặc biệt.
우리나라 1,700원.
Không.
이거는 25,000동.
네.
한국 돈으로 1,200원. 오케이. 멋있다. 근데 내 궁금한 거 있어. 이거, 요거.
À, sả.
Sả.
싸?
Dạ.
이게 뭐예요?
그거는 그
이게 morning glory 아니야, 혹시?
morning glory 아니에요.
아, morning glory 아니야? 다른 게 있어, 싸라고?
네. 그거 또 우리 마사, 파 마사 물 안에 이거
맞아요. 아, 난 그게 레몬글라스인 줄 알았는데 딴 거구나. 싸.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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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리 씨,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네, 이거 레몬, 렘.
아, 레몬 짜서.
이렇게 레몬 있으면 더 좋아요.
오케이. 레몬 넣고.
그리고 이거
고추.
고추 있어요.
네.
나는 매운 거 좋아해요.
매운 거 좋아하면 고추 넣고.
어?
아, 진짜 고추도 넣고.
네, 네, 네.
이렇게 먹는 거예요?
네.
이 채소는 언제 먹어요?
이거 먹고 rồi.
응? 짜서?
네. 이거 뭐 이렇게.
아, 그렇게 먹는 거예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맛이 어때요?
맛이 조금 젓갈 있어요.
아, 젓갈 냄새.
네, 젓갈 냄새.
내가 한번 먹어볼게. 나도 먹어볼게요.
네.
예. 아침에 이런 거 먹으면 든든하겠다, 이거.
와.
이게 소주 한 잔하고 다음날 아침에 먹으면 최고겠어.
소주?
소주 먹고 딱 해장하기에는 최고인데, 이거?
베트남 구독자 안 먹어요.
아, 그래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이제 여행 오면 저녁에 또 피곤하니까 소주 한 잔 하고 자고 나면 아침에 이런 국물 마시면 엄청 좋아요. 아, 진짜 맛있다.
좋아.
너무 좋아. 하리 씨, 꼭 좀 한번 물어봐봐요.
네. 네.
뭘 물어보냐면, 제가 여기를 예전에 여기 문 열기 전에 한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했었어. 혹시 또 이 아줌마는 나에 대한 첫인상이 어떤지 한번 물어봐 줄 수 있어요? 예.
À, cô là không bình thường à?
À, bà mẹ hiểu cái này. Không.
<laughs> Vui hả?
<laughs> Vui mà.
À,
뭐래 뭐래 궁금해. 예.
재밌어, 괜찮아요.
아, 재밌는 사람이라 생각한 거야?
Chào hỏi vui đó. Hai chào, đi nghe hai chào vui rồi.
야? 아, 매일 인사하니까 재미있어요.
어. 아, 매일 인사. 나 그래서 진짜 꼬박꼬박 인사 드렸거든. 아, 여기 진짜 이거 이렇게 파는 집을 처음 봤어 나는. 이 집 괜찮다. 아, 이 동네 왜 이렇게 먹을 때도 많고, 뭐 마실 때도 많고 좋다. 나 이 동네 사무실 구해야 되겠어.
아니, 동네 착해 사람들.
어. 아, 동네 사람들 착하지?
네.
어. 그러니까 이런 동네가 있는 것 같아. 다낭에도 정말 이 동네 진짜 마음에 든 것 같아. 어. 아, 갑자기 지금 여기 맛있다고 했다니, 아, 여기 광고해달랍니다.
Rồi, quảng cáo giùm đây.
알겠어요. 아, 이 동네 마음에 듭니다. 아, 여기 끝에 가면 요 끝에 유미 씨 카페가 있고요. 여기 카페 옆에 이렇게 분보후에를 파는 맛집이 있습니다. 이 진짜 가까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거 맛있네. 신기해요, 진짜로. 아, 잠깐만. 어? 아줌마, 이분. 안녕하세요. 아, 이분 여기 아르바이트 학생 아니야?
원래 làm thêm mà.
Không, khách phải ăn.
À, 손님 hả?
손님이라고? 손님인데 우리 이걸 다 도와줬어?
어.
<laughs> 야, 이 동네 진짜 신기하다.
Chị em.
아, 언니 동생 하는 그냥 손님, 그 손님이구나. 아, 여기 있어요. Have a nice day. Bye bye. 하리 씨, 잘 먹었어요?
네. 네, 많이 많이 잘 먹었어요.
아유, 제가 잘 먹었어요. 이 동네가 진짜 좋다. 우리 가요. 예. 얼마예요? Tất cả bao nhiêu tiền?
아, 네.
왜?
할게요.
뭐라고요?
나 좀 사줄게요.
하리씨가 사준다고?
네, 나 지금 돈 많아요.
돈이 왜 많아?
월급 받았잖아요.
<laughs> 아, 월급 받은 날 원래 사장님이 사주는 건데.
<laughs>
알겠어요. 부자 됐어요?
부자자요, 이제.
예.
<laughs>
역시 월급 받은 날 얼굴이 제일 좋네.
행복해요.
행복해요. <laughs> 아, 하리 씨가 진짜 열심히 해줘갖고 그런 거예요.
<laughs> 네.
하리 씨, 잘 먹었어요?
네. 네.
하리 씨한테 얻어먹는 날도 있네. <laughs> 우리 저희 유미 씨 가게 가서 커피 한 잔 해요. 예.
네, 돈 많아. 금 사요.
아, 금 사야 돼요?
금 사요.
<laughs>
<laughs> 삼촌 손님 많아요.
우와, 씨. 야, 그런데 다 남자야. 다 남자야. <laughs> 오토바이 엄청 많네. 와. 어?
유미 바빠요.
아, 유미 바빠요? 우리 오, 예. <laughs>
Xin mời.
아, 감사합니다.
<laughs> Cảm ơn. 하리씨, 하리씨 혹시 택견 알아요? 택견?
몰라요.
택견 몰라요? 아, 하리씨 그 배드민턴 치는 동작이 택견이랑 닮았거든요.
네.
제가 하리씨 대단한데 바로 유튜브 찾아보는 거예요? 그냥 봐봐요. 택견. 예. 뭐가 나올라나? 그렇지. 이렇게 이크, 에크, 이크, 에크 이렇게 하는 거야. 태권도랑 다른 거예요. 예, 한국의 전통 민속 놀이면서 무술이거든요. 이거 제가 한번 유튜브로 동영상 보여줄 테니까 한번 따라해봐요.
이거요.
예, 이런 거 보면서 한번 따라해봐요. 네, 진짜 하리씨 배드민턴 치는 모습이 이거랑 닮았거든요. 자, 우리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니, 그게 택견이야. 아니, 그거 말고 차라리 배드민턴 한번 쳐봐. 배드민턴. 지금 택견 하는 건데 이거 말고 하리씨 배드민턴 알지? 내가 이렇게 공 올려줄게요. 공 올려줄게. 띠용. 응. <laughs> 그래, 하리 씨는 제가 보니까 택견 배우면 잘할 것 같아. 배드민턴도 택견 이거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크 에크 하는 거야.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